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들의 행복과 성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린이 방 풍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행복한 아이 만들기라는 주제로 풍수의 원리를 활용하여 우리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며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아이가 더 밝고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이 비밀을 함께 나눠보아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아이의 방을 재정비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대운과 재물운이 함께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린이 방 풍수 인테리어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풍수는 공간의 배치와 조화를 통해 에너지의 흐름을 최적화하는 고대 중국의 철학입니다. 특히 어린이 방은 아이들의 정신적, 신체적 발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바른 풍수 원리를 적용하면 아이들의 건강, 학습 능력, 창의력, 그리고 정서적 안정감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어린이 방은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그들의 정서적 안정과 창의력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아이들의 방을 꾸밀 때는 풍수의 기본 원리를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는 단순히 가구 배치와 색상 선택에 국한되지 않고 아이들이 사용하는 모든 공간에서 에너지의 흐름을 조절하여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린이 방의 위치와 방향에 대한 것입니다. 어린이 방의 위치와 방향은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방의 방향에 따라 아이들이 받는 에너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각 방위에 따라 적절한 인테리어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동쪽. 동쪽은 성장과 발전을 상징하는 방향으로 아이들의 방을 동쪽에 배치하면 아이들이 활기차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초록색이나 나무 소재의 장식품을 사용하여 자연의 에너지를 강화하세요. 아침 햇살이 잘 드는 방향이므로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하여 밝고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남쪽. 남쪽은 열정과 창의력을 상징합니다. 아이들의 창의력을 높이고 싶다면 남쪽을 고려해 보세요. 밝은 빨간색 장식품이나 따뜻한 조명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 방향은 또한 사회적 기술과 명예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곳에 붉은색의 포인트를 주면 아이들이 더욱 활동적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서쪽. 서쪽은 아이들의 학업과 창의적 활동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금속 소재의 장식품이나 거울을 사용하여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서쪽은 또한 아이들의 창의성과 예술적 재능을 발휘하는 데 이상적인 방향입니다. 서쪽 벽에 그림이나 사진을 걸어두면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이 더욱 향상됩니다. 넷째, 북쪽. 북쪽은 안정감을 주는 방향입니다. 물을 표현한 그림이나 블루 컬러를 사용하면 아이들이 안정감을 느끼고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방향은 또한 지혜와 경력을 상징하므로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차분한 블루톤의 색상을 사용하여 방을 꾸미면 아이들이 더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북동쪽. 이 방향은 학문과 지혜를 상징합니다. 책장이나 공부 도구를 배치하고 지식과 관련된 그림을 걸어두세요. 이 방향에서 공부하면 집중력과 학습 능력이 향상됩니다. 책상 위에 공부와 관련된 상징물을 놓아두면 아이들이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북서쪽. 이 방향은 도움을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멘토와 관련된 물건이나 감사의 의미를 담은 물건을 두세요. 북서쪽에 명상 공간을 두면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방향은 아이들이 사회적 관계를 맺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남동쪽. 부와 번영을 상징하는 이 방향에는 돈나무나 번영을 상징하는 그림을 배치하세요. 이 방향에서 공부하거나 활동하면 재물운과 번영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번영을 상징하는 물건을 놓아두면 아이들의 경제적 사고와 가치관이 향상됩니다. 여덟 번째, 남서쪽. 이 방향은 사랑과 결혼을 상징합니다. 연인의 사진이나 로맨틱한 장식품을 두세요. 남서쪽에 명상 공간을 두면 사랑과 관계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족 사진을 이 방향에 배치하면 가족 간의 애정과 유대감이 강화됩니다. 세 번째는 어린이 방의 색상 선택에 대한 것입니다. 색상은 아이들의 감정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은 각 색상의 효과입니다. 첫째, 파란색. 진정과 집중을 돕는 색으로 공부방이나 독서 공간에 적합합니다. 또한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하여 아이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합니다. 둘째, 녹색. 안정감과 균형을 상징하며 전반적인 방 분위기를 차분하게 만듭니다. 자연의 색상인 녹색은 아이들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셋째, 노란색. 창의력과 활력을 북돋우는 색으로 놀이 공간에 좋습니다. 밝고 따뜻한 느낌을 주어 아이들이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넷째, 핑크색. 사랑과 행복을 상징하며 부드러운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특히 소녀들의 방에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안정감과 따뜻함을 줍니다. 다섯 번째, 보라색. 영감과 직관을 자극하는 색으로 창의적인 활동을 하는 공간에 적합합니다. 이 색은 또한 신비로움과 고요함을 가져다 줍니다. 여섯 번째, 주황색. 에너지와 활기를 불어넣는 색으로 놀이 공간이나 활동적인 공간에 좋습니다. 주황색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만듭니다. 네 번째는 어린이 방 꾸미기에 대한 것입니다. 어린이 방을 꾸밀 때는 아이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침대 위치. 침대는 문을 등지지 않도록 배치하고 가능한 벽을 등지고 안정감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창문 옆에 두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침대는 가능한 한 방의 중앙에 위치하여 방의 기운이 균형 있게 흐를 수 있도록 합니다. 둘째, 책상 위치. 아이들이 공부할 때 집중할 수 있도록 책상은 문을 바라보는 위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광이 들어오는 창가 근처도 추천합니다. 책상 위에는 필요 없는 물건을 치워 깔끔하게 정리하고 학습에 필요한 도구들만 놓아두세요. 셋째, 장난감 정리. 장난감은 정리정돈이 잘 되어야 합니다. 아이들이 사용하지 않는 장난감은 깔끔하게 정리하여 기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합니다. 장난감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을 사용하여 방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난감 정리함을 사용하여 스스로 정리할 수 있도록 유도하세요. 벽지와 장식품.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나 주제로 벽지를 선택하고 벽에는 아이들이 그린 그림이나 가족 사진을 걸어두세요. 이러한 장식품은 아이들에게 안정감과 자부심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아이들의 취미와 활동을 반영한 공간 만들기에 대한 것입니다. 아이들의 방은 그들의 취미와 활동을 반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아이들은 벽에 커다란 화이트보드를 설치해 자유롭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하고, 책 읽기를 좋아하는 아이들은 조용하고 아늑한 독서 공간을 마련해 주세요. 이렇듯 아이들의 방을 그들의 취미와 활동에 맞게 꾸미면 아이들이 더 즐겁고 창의적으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첫째, 독서 공간. 조용하고 편안한 독서 공간을 마련하세요. 푹신한 의자나 쿠션을 놓고 충분한 조명을 설치하여 아이들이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도록 하세요. 둘째, 예술활동 공간. 그림 그리기나 만들기를 좋아하는 아이들을 위해 예술활동 공간을 마련하세요. 큰 테이블과 다양한 미술 도구를 준비하고 작품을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세요. 셋째, 운동 공간. 활동적인 아이들을 위해 작은 운동 공간을 마련하세요. 매트나 소프트볼, 작은 운동기구 등을 준비하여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하세요. 여섯 번째는 안전한 공간 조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의 방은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날카로운 모서리가 있는 가구는 피하고 안전한 재질의 가구를 선택하세요. 또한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높이의 가구를 배치하고 전기 코드나 소켓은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한 놀이 공간을 마련하여 아이들이 다치지 않고 놀 수 있도록 하세요. 첫째, 모서리 보호. 가구의 날카로운 모서리를 보호하는 모서리 보호대를 사용하세요. 둘째, 안전한 재질. 깨지기 쉬운 유리나 날카로운 금속 대신 플라스틱이나 목재와 같은 안전한 재질을 사용하세요. 셋째, 전기 안전. 전기 코드는 정리하고 소켓에는 안전 덮개를 씌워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도록 하세요. 넷째, 안전 장난감. 아이들이 사용하는 장난감이 안전한지 확인하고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위험한 장난감은 치워주세요. 마지막으로 자연 요소 도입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의 방에 자연 요소를 도입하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식물을 방에 두면 공기 정화에 도움이 되고 자연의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작은 분수대나 바람 소리를 내는 장식품을 설치하는 것도 아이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방 안에 작은 돌이나 조약돌을 놓아 자연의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식물. 작은 화분이나 다육식물을 방에 두어 공기를 정화하고 자연의 느낌을 더하세요. 둘째, 자연소리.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작은 분수대나 바람소리 장식품을 설치하세요. 셋째, 자연 소재. 목재 가구나 천연 소재의 장식품을 사용하여 방에 따뜻한 느낌을 더하세요. 오늘은 어린이 방 풍수를 통해 행복한 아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올바른 풍수 원리를 적용하여 아이들의 방을 꾸미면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아이 방을 재정비해 보세요. 여러분의 아이가 더 밝고 창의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행운을 빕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